아, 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집권 세력들 내부에 참 희한한 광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60% 안팎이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은 40% 안팎입니다. 그래서 그 대통령 지지율이 당 지지율보다 1.5배쯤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쟁점 사안에 있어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을 끌고 가는, 대통령이 거기에 설득당하는 뭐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건 뭐지? 도대체 권부 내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청와대가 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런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거는 이른바 검찰개혁안이라고 하는 공소청, 중수청 두 법안, 이것을 정부가 발표했죠. 국무총리실 산하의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이걸 이제 정부 안으로 발표를 했는데, 이걸 듣고 집권 세력 내부에서 분열 조짐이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내놓은 총리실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의 공소청, 중수청 법 이 원안은 이것은 봉욱 검찰 출신이죠. 봉욱 청와대 민정수석이 주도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정청래 그리고 강경파들은 정부와는 초안일 뿐이다. 이 대대적으로 뜯어 고쳐야 된다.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공소청 검사들의 보안 수사권, 그리고 중수청을 뭐 사법수사관, 아, 뭡니까? 수사사법관, 새로 만든 말이어서 저도 입에 올라붙지가 않아서 그런데요. 수사사법관, 그 다음에 뭐 전문수사관, 이렇게 이원화한 것 안 된다. 지금 그 두 가지를 트집 잡고 있는 셈인데, 아무튼 이번에도 이른바 명청 갈등, 당정 갈등, 이 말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주도하는 아니고 뭐 국무총리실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이라고 하고 뭐 봉욱 민정수석이 주도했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곧 이재명 대통령이 주도한 것이거든요. 이재명 대통령 생각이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정청래 대표하고 당 강경파들이 안 된다 하고 딱 브레이크를 걸고 있는 건데, 이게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이 대통령이 일본 가는 날, 지난 13일이죠. 서울공항에서 이제 배웅을 나온 정청래와 이재명 둘이 대화를 하는 장면이 언론 카메라에 포착이 된 겁니다. 서울공항에서요. 이제 긴밀하게 대화를 하는 장면이었는데, 알려진 바로는 그 자리에서 정청래 대표가 그 전날인 1월 12일 날 공개된 정부안에 대한 반발이 큰 상황이다. 그러면서 강성 지지층 강경파 의원들이 정부안을 두고 이건 바꿔야 된다라고 했다는 의견을 이제 대통령한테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했느냐? 검찰의 권한이 없어지는데 뭘 자꾸 그러는가? 또는 지금 단계에서는 또 상호 견제를 해야지. 그러니까 중수청과 경찰, 또는 공소청과 경찰이 상호 견제를 해야지라는 식으로 이제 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검찰의 권한이 없어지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상호 견제를 해야지. 대통령의 생각은 사실상 경찰에 모든 수사 권한을 줄 수는 없는 것 아니냐. 그래서 정부 안에 힘을 실어주는 듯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시간 뒤에 대통령은 일본으로 갔고 청와대 공지를 통해서 대통령의 말이 또 전해졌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당이 숙의하고 정부가 그 의견을 수렴하라. 그러니까 정부안을 좀 수정을 해서 당의 의견을 받아들여라. 이렇게 청와대 공지가 나와버린 겁니다. 또 국무총리도 뭐라고 했느냐? 보안 수사권은 폐지하는 것이 원칙이다 라고 말을 했고, 또 사법개혁 추진단도 당과 논의하는 과정을 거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은 정청래 대표의 강한 반발에 이재명 대통령이 한 발 뒤로 물러선 것이다. 이제 이런 분석이 가능해지는 대목입니다. 여권 관계자들은 뭐라고 했느냐? 대통령도 처음 예상과는 달리 반발이 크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다고 한 겁니다. 그러자 이제 정청래 대표가 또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친여 유튜브, 당 회의 등에서 대통령과의 대화를 이제 말하면서 잘 조율이 됐다. 잠시 걱정되는 일이 있었지만 결국은 시대의 물결을 비켜갈 수는 없다. 대통령께서도 이 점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신다.
말은 대통령도 잘 알고 있다고 하지만 내가 대통령의 뜻을 꺾었다. 내 말대로 하기로 했다. 자기가 그립을 잡고 있는 것처럼, 이니셔티브를 자기 손에 있는 것처럼, 검찰개혁은 당이 하는 것이 정부가 하는 것이 아니다. 검찰개혁은 정청래가 하는 것이지 이재명이 하는 것이 아니다. 뭐 이런 뉘앙스가 풍기는 말을 한 겁니다. 정청래 대표는 정부 안은 초안이고 검찰개혁의 권한과 책임은 국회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청래 대표는 한병도 신임 원내대표에게 20일 공청회 개최하라. 그리고 대국민 토론회 검토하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법사위 소속 일부 의원들은 김어준 유튜브에 나가서 정부 안은 제2의 검찰청 법이다. 다 뜯어고치겠다. 라는 말도 했고, 김어준 씨는 거기에 맞장구를 쳤고, 그리고 일각에서는 동욱 민정수석이 사퇴해야 된다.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청와대는 부글부글 끓고 있죠. 아주 불편한 기색이 역력한데, 정부안은 사실상 대통령의 생각인 것 아니냐. 그런데 정청래 대표가 앞장서서 마치 자신이 대통령을 설득하고 강경파가 원하는 대로 법을 바꾸기로 했다는 식으로 몰고 가는 것은 이건 너무 언짢은 일이다. 법무부도 불만이 상당합니다. 조상호 법무부 장관 보좌관이 라디오에 나와서 뭐라고 했느냐. 중수청은 수사사법관조차도 영장 청구권이 없는 조직이다. 강경파 쪽에서 자꾸만 수사사법관이 검사가 갖고 있던 강력한 권한을 행사할 것처럼 말하지만 그건 불가능하다. 그리고 정부 내부에서도 공소청 검사의 보안 수사권이 필요하다. 그런 의견이 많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친명 쪽 의원들은 검찰개혁은 특정 집단인 검찰을 배제하는 방식으로는 풀 수가 없다. 강경파들을 향해서 신중하라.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권 관계자들은 그런 말도 합니다. 이대로 당청 갈등이 누적되면, 명청 갈등이 누적되면 언제 어떤 식으로 폭발할지 모른다. 어떤 친명 의원은 이런 말도 했다고 그래요. 정청래 대표가 2차 특검에 이어 통일교 신천지 특검까지 밀어붙이는 것에 대해서도 청와대는 썩 반기는 분위기가 아니다. 대통령은 대통령의 길이 있는데 지지층 요구대로 가는 게 가장 쉽겠지만 그건 대통령의 길이 아니다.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튼 정청래 지도부는 주요 당무와 당의 정책을 전당원 투표로 정할 수 있게 한 당헌 개정안을 조만간 통과시킨다 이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중수청법을 전당원 투표로 찬반 여부를 묻겠다 이제 그러고 있다는 거고, 박수현 수석 대변인도 모든 가능성은 다 열려 있다라고 했다는데 전당원 투표 그거는 정청래 대표의 뜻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